영양제 이렇게 먹으면 안됩니다. 주의할 점 탑삼. 영양제 몸에 좋다고 그냥 드시나요? 잘못 먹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꼭 알아야 할 복용 주의사항 탑삼 알려드릴게요. 채널 좋아요, 구독해주시면 건강한 정보 제공에 도움이 됩니다. 주의 약과 섞어 먹을 때 특히 혈압약, 고지혈증약 복용 중이라면 자몽 비타민 K 조심. 약 성분 흡수를 방해하거나 부작용 위험이 있어요. 의사나 약사 상담은 필수. 주의. 공복 vs 식후 구분 없이 먹는 경우 오메가삼 비타민 D는 식사 후, 마그네슘은 공복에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 있어요. 제품 라벨 확인 꼭 하세요. 주의 삼. 여러 제품을 중복해서 먹는 경우 멀티비타민 B군 루테인 겹치는 성분 과다 섭취로 간이나 신장에 무리 갑니다.
So cute. So cute.
영양제는 내 몸 상태와 상황에 따라 맞춤형으로 무조건 많이 먹는 건 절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. 다음 편에선 시니어들이 자주 하는 영양제 오해 TOP 삼 정리해드릴게요. 구독해주시고 좋은 정보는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.